찬미 예수님, 네, 오늘 도서 리뷰 하는 시간입니다. 뭐 도서 읽는 것이 일주일마다 이렇게 딱딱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읽는 대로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어, 함께 나눌 도, 도서는 어, 바로 이제 올리버 색스라고 하는 사람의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입니다. 에, 올리버 색스라고 하는 사람은 어, 이제 뭐 정신의학을 해서 어, 신경정신과 이제 의사이신데 자기가 봤던 독특한 사례들을 이렇게 모아 놓은 거예요. 이 책 속에. 거기에 이제 어떤 사람은 아내를 모자로 착각해서 아내, 아내의 머리를 끌어 잡아당겨서 자기 머리에 쓰려고 했던 막 이런 일까지 있었는데, 아무튼 이런 재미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제 제가 또 사제로서 보고 느낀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 그 내용은 이제 제목이 뭐예요? 고향과 정체성. 우리는 어디론가 향하고 있는데 그 향하고 있는 곳이 명확하지 않으면 정체성을 잃게 되고, 그러면 이렇게 내 안에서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현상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또 모자를 착각하는 이야기도 있는데, 다리를 자기 다리가 아닌 것처럼 어, 믿어버린 내용도 나와요. 이제 갑자기 어, 사람들이 올리버 색스를 이렇게 찾는 거죠. 어, 왜요? 그랬더니 아, 이 사람 미쳤나 봐요. 막 큰일 났어요. 다리에 감각이 없다고 그래서 들어왔는데 오늘 갑자기 떨어졌어요. 침대에서. 그러더니 막 소리 소리 지르고 막, 막, 막 이거 어떡하냐고 막 지금 미쳤어요. 큰일 났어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진짜 막 벌벌벌벌 떨면서 막 와 그러면서 내가 어디 갔어? 어떻게 해 이거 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진정하시고, 아, 왜 그러세요? 이 다리 안 보여 지금 이 다리 이거 어, 보이는데요? 이게 어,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떤 놈들이 이래 침대에다가 죽은 사람 시체에 다리를 올려놨어. 이게 말이 되냐고 막 그러면서 내가 너무 겁나가지고 막 만져봤는데 이게 어? 그러면서 이 다리를 밖으로 확 내던졌지. 근데 나도 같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 다리인 거죠. 근데 계속 남의 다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시체의 다리. 그럼 이분이 어, 그럼 당신 다리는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아, 몰라 몰라 내 다리 어디 갔지? 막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이게 뭐죠 도대체? 내가 어, 내 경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인지가 지금 흐트러지고 있는 거죠. 그렇죠? 내 경계가 흐트러지고 있는 거죠. 이것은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경계가 흐트러지고 있다는 거는 내 정체성이 흐트러지고 있다는 거죠. 내가 만약에 우리 집이 있고, 그쵸? 남의 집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우리 집인데 남의 집도 우리 집처럼 막 들어가요. 그러면 뭐가 흐트러진 거예요? 정체성이 흐트러지는 거죠. 내 나라가 있는데 남의 나라도 내 나라처럼 막 하고, 이게 정체성이 흐트러지는 거죠. 그러니까 정체성이 흐트러지면 일어나는 게 뭐예요? 관계가 파괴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 저, 내 구역, 내 정체성이 명확하고 내 에, 어떤 경계선이 명확할 때 다른 사람들의 경계선도 명확하게 봐주고 그것을 침해하지 않으면서도 서로 이렇게 관계를 존중하며 관계를 맺게 되는데, 내 경계성이, 내 정체성이 흐트러지면 당연히 다른 사람의 정체성도 흐트러지고, 예, 이거 뭐예요? 이 번에 A, A번 뭐예요? 그러니까 아내도 뭐예요? 아내인데 이 음악하는 사람인데 이 아내도 자기 모자인 줄 알고 하나 인격체인데 자기 머리에 이렇게 뒤집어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내는 그냥 머리가 다 뜯기면서도 막 웃으면서 이런 일 많았어요, 뭐 이러고 앉아있고 그런 거죠. 어떤 경우도 있냐면 애인을 살해했어요. 그리고 살해한 기억을 기억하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싹 잊어버리는 거예요. 정말 나한테 어, 잘못하는 사람들은 그 잘못을 가만히 지나보면 싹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인 거죠. 저도 남한테 잘못한 것들을 싹 잊어버려요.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 너 이래 이래 이랬어 그러면 내가 그게 나였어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명확한 정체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도려내는 거예요. 이렇게 그 기억 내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도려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는 어, 이렇게 온전한 관계를 맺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내가 정체성은 내 구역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아까 다리 같은 경우는 보이지만 이런 기억과 같은 경우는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서도 내가 이 육체를 보는 것처럼 내 선을 그어야 되는데 그것을 긋지 못하면 관계가 흐트러지는 거죠. 요거 삼 번에 이 A 보면은 정체성의 문제라는 게 있잖아요. 아, 요거를 한번 읽어 드릴게요. 이제 어떤 사람이 찾아왔어요. 오늘은 이 사람은 기억을 어느 순간 이후로부터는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이전 기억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뭘 드릴까요? 이게 두 손을 비비면서 얘기해요. 병원에 왔는데 자기가 식료품 주인인 거죠. 버지니아 햄 반 파운드 아니면 노보햄 조각을 드릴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톰슨 씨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올리버 색스가 얘기하니까 큰 소리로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 어두워서 잘 못 봤구나. 손님이라고 착각했네. 얘 친구 톰 파킨스잖아. 어, 톰과 함께 나는 늘 경마장에 가곤 했었지. 아닙니다. 톰슨 씨 또 착각하셨군요. 그러니까 아 그런가? 그 망설이지 않고 또 대답하는 거야. 톰이라면 하얀 옷을 입을 리가 없지. 정육점 주인인 야임이로군. 뭐 이러면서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 아닌데요. 청진기. 아 청진기 뭐야. 아이, 하, 하임인 척했구만. 정비공이구만. 정비공들이 꼭 의사 흉내를 낸다니까. 뭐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제 그 선생님 저는 의사예요. 그랬더니 아유 그렇게 당연히 알죠. 당연히 의사죠. 정말 늘 하던 대로 당신 날 진찰하러 왔잖아요. 아니요 저 처음인데요. 그랬더니 아 그렇군요. 어, 자 그냥 농담한 거야. 이렇게 이 계속 내가 어 내가 다른 사람을 계속 착각하고 있다는 거는 뭐예요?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잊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음, 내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다른 사람도 누구인지를 모를 수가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식료품 주인이다 라는 이런 정체성이 있으면 식료품 주인으로서 거기에 찾아오는 사람들을 기억해야죠. 근데 이 사람은 식료품 주인도 아니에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나는 누구인지 모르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누구한테 사로잡혀서, 자아라는 거에 사로잡혀서. 이 자아라는 게 내가 선을 긋지 못하게 만들어요. 내가 선을 그어버리면 이건 나, 이건 너 이렇게 그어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다른 사람의 것을 침범함, 침범하면 아, 이 사람이 아프겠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그쵸? 그럼 이 사람이 아프겠구나라는 걸 알면 내가 이 사람의 피를 빨아먹을 수가 <laughs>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아라고 하는 것은 나를 생존시키기 위한 본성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생존시키려고 하면 다른 사람의 피를 빨아먹을 때 이 사람이 아파하는 것을 나도 아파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렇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나의 정체성을 흐리멍텅하게 만드는 거죠. 뭐 기생충이나 모기나 뭐 자기들이 정체성 찾아요, 안 찾아요? 내가 정체성을 찾으면 안 되죠. 왜냐면 내가 정체성을 찾는 즉시 다른 사람도 정체성을 인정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그렇게 정체성이 혼란하고 나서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게 너무 창피해서 계속 다른 사람 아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혼자 있어지면 비로소 안심하는 거예요. 안심이라고 하지만 뭐 이게 완전한 안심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정체성을 찾으려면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나라고 하는 거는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믿음을 어떻게 가져요? 내가 늑대한테 자라났다. 그러면 어, 내가 늑대가 아버지가 내 늑대니까 나도 늑대구나라는 뭐예요? 믿음인 거죠. 여기 있네요. 믿음인 거죠. 나에 대한 믿음이 바로 나의 정체성인 거예요.
근데 인간이라고 하는 정체성만 가져도 상당히 좋은 거죠. 나도 인간, 너도 인간, 인간으로서 너를 존중해 줄게. 이렇게 하면 전쟁도 일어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일도 없겠죠. 그러나 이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사기를 치고 막 이렇게 하려면 내가 내 정체성이 흐려져야만 하는 거죠. 나는 인간이야. 그러니까 부모님으로부터 온전한 사랑을 못 받은 사람들은 나는 온전한 인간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질 수가, 믿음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쉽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온전한 부모님으로부터 자라나지 못한 분들이 많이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고 하는 이유가 이런, 이런 거죠. 근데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은 거죠. 우리는 정체성은 뭐예요? 하느님의 자녀인 거죠. 내가 하느님이면 그 정체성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도 하느님이기 때문에 하느님으로서 존중해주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죠? 나도 하느님의 자녀니까. 이 정체성까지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내 살과 피 먹고 마셔. 너도 나랑 한 몸이잖아. 그러니까 너도 하느님을 아버지라 불러도 돼. 이 정체성까지 끌어 올려주시러 이 세상에 오신 거죠. 그래서 내 안에 개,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이 사람이 이제 마약을 먹어가며 이제 의사, 이제 의대생이었는데 마약 먹으니까 이제 정신이 해롱해롱 하잖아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럼 막 변한대요. 그러니까 어느 날은 자기가 개로 변한 거죠. 꿈을, 개 꿈을 꾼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이 꿈을 꿨는데 이게 어, 얼마나 사람을 변화시키냐면, 어, 일주일 동안 냄새 맡으면서 자기가 간 길을 다 찾아올 수가 있었대요. 모르는 길 가도. 환자들을 팔십몇 명을 일일이 냄새, 눈 감고 냄새로 다 구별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진짜 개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정말 인간이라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서 야, 정말 우리가 모르는 인간이라는 이 세계는 정말 온 우주보다도 더 예, 크고 광활하고 탐구하기 어려운 그런 주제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이렇게 느끼고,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 정말 인간의 특이한 면을 보여주신 이분들을 이렇게 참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 그래도 내가 어느 어, 기억력이 사라졌어요. 이십 대 초반 이후에 기억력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 정체성이 문제가 있는 이 아저씨에 비해서 훨씬 더 어, 왠지 안정돼 있고 기쁘게 생활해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신앙생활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군대에 있을 때만 기억하는 거예요. 칠십사 페이지에 보면 진짜 이 사람이 이제 아무것도 기억 못하고 나는 한 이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자기는 어 이제 그 잠수함에서 근무하던 그냥 옛날에 그, 그 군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계속 젊게 살아요. 젊고 기쁘고 활기차고 난 군인이니까. 그 믿는 대로 되는 거죠. 예, 그런 실험도 했었잖아요. 이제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을 일주일 동안 한 수도원에 이렇게 있게 하고 한 이십 년 전에 모습으로 모든 수도원의 배경을 바꾸고 나서 어, 일주일 뒤에 이제 이 사람들의 근력이나 시력이나 측정해 봤더니 그 이십 년 전으로 다 내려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실험이 있듯이 이들이 믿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개도 마찬가지고, 근데 나는 어느 날 이렇게 정신이 없는 사람에게 그에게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간호사들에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간호사가 분개하면서 무슨 소리 하느냐고 의사 선생님, 이 사람이 지미가 성당에 앉아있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직접 판단하세요. 라고 한 거야. 그랬더니 성당에 갔더니 진짜 이십 대에, 근데 이 사람은 명확한 거예요. 자기가 그 이십, 삼십 년 뒤에 그 기억은 없어도 그 이십 대로서 하느님이 누구이신지 명확히 자기가 알고 있기 때문에 성체를 영할 때는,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지미는 정신 집중에 몰두하는 행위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연속성과 현실성을 되찾고 있었다. 간호사들이 말한 대로 그는 성당에서 자신의 영혼을 얻었던 것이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은 분명히 영혼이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아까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가 정체성이 있다고 착각하며, 어, 이 막 아무도 구별하지 못하는 이 사람, 저 사람은 영혼이 없어도 이 사람은 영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몰두해서 자신을 잊어야 돼요. 나를 잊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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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찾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정체성이 을 잃게 되는 거예요. 아, 정체성은 나라는 거 아닌가요? 천만의 말씀인 거예요. 이 나라는 놈은 내 정체성을 잃게 만들어서 다른 사람도 괴롭힐 수 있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내 안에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는 놈이 원래 그런 놈인 거죠. 그래서 <laughs> 나를 따르려거든 뭘 버려야 돼요? 네 자신을 버리고 그 나 버려. 그렇지 않으면 나 못 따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는 게 뭐예요? 어디로 가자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어디로 가자, 가자라고 하는 것은 어, 뭐예요? 어디로 향한다. 그러니까 어디로 도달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여기에 고향으로라고 하는 이백, 아까 고향과 뭐였어요? 정체성이죠. 그렇죠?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보면은 한, 아, 와가, 바가완디라고 하는 악상, 악성 뇌종양에 걸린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악성 뇌종양에 걸린 인도 아이예요. 인도에서 한 칠 년 동안 살다가 이제 미국으로 와서 한 십 년 산 거죠. 근데 인도의 그, 그러니까 어린아이 때 와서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겠어요? 그러니까 인도가 이제 그리운 거죠. 근데 이제 그 인도를 그리워하며, 근데 이제 분명히 일, 며칠 이제 못, 뇌 종양이 심해져서 얼마 못 산다는 걸 아는데 얘는 얼굴이 죽기 전에 점점 점점 얼굴이 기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꿈꾸는 게 괴로운가? 이게 이제 그게 뇌 속에서 이제 그게 종양이 자라나니까 이상한 회상이나 꿈들을 많이 꾸는 거예요. 근데 예, 그 어렸을 때 인도의 풍경, 마을, 집, 정원, 어렸을 때 알고 또 좋아했던 장소, 이런 것들을 계속 떠올리는 거예요. 근데 꿈꾸는 게 괴로운가요? 그렇다면 다른 약을 쓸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소녀는 부드러운 미소를 띠며 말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나는 그런 꿈이 좋아요. 고향으로 돌아간 것 같, 같거든요. 그래서 꿈속에서 그녀는 교회 안에 있기도 하고 묘지에 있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곧 묘지. 이게 아무튼 교회를 다녔나 봐요. 그래서 이게 이른바 스테로이드 정신증인데 이렇게 환자는 흥분하거나 혼란에 빠진 일이 종종 일어나는 반면 바가완디는 늘 정신도 멀쩡하고 조용하고 침착했다. 이게 뭐예요? 신앙으로 누군가가 지금 누군가를 손을 이끌고 고향으로 인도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체성이 명확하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예수님의 현존을 느끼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끌고 가시고 있다는 이 명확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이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고 이 책에 나오는 수많은 다른 이런 에, 것들, 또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여러 신경증이나 이 세상에 살아가는 뭐 우울증 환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대요. 병원에 안 가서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이제 죽기 전에 이제 그녀는 점점점 미소를 띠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사람들이 이 사람 그냥 편안히 죽게 내버려 둡시다. 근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한 번 정말로 딱 한 번 물어본 적이 있었다. 이렇게 물어봐요. 바가완디양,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녀가 대답했다요. 죽어가고 있어요. 명확히 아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어요. 전 고향으로 가고 있어요. 죽는다는 게 뭐예요? 내 자아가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의 정체성이 명확해요. 왜냐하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 알면 어 이제 불안함이 없는 거죠. 해외여행할 때 그 난민과 여행자의 차이가 이건 거죠. 그렇죠? 난민은 갈 데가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요. 근데 그러니까 그렇게 남의 나라 있으면서 이렇게 좋은 풍경을 즐길 수가 없어요. 불안불안한 거죠. 잡혀갈까 봐.
근데 여행자는 내가 가야 될 한국이라고 하는 우리 집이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여행이 되니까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정체성. 내가 하느님 나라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고 고향으로 가고 있다는 이 정체성이 확실할 때에만 이 세상에서 남도 괴롭히지 않고 대인관계도 잘 되며 정말 행복하고 기쁘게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다는 거죠. 죽어가고 있어요. 전 고향으로 가고 있어요. 제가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어쩌면 이런 게 귀향일지도 모르죠. 뭐 귀향이라는 시도 있죠. 그쵸? 뭐 돌아가리라. 이 소풍 끝내고. 그러니까 이 소풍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들어갈 집이 있다는 어떠한 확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문제들을 뭐 제가 의사가 아니니까 명확하게 뭐 이게 바로 정체성의 혼란 때문이고 그 정체성의 혼란은 자아 때문이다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은 다 이 자아가 적인지 몰랐던 거죠. 그리고 이 자아에 휩쓸려서 자기의 정체성을 잃고 일어나는 이렇게 일들이라는 거죠. 이 정체성을 온전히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신앙을 갖고 하느님의 자녀이고 하느님 나라로 우리가 굳건히 가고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 믿음이 이 세상에서도 정신적으로 혼란되지 않고 기쁘고 평화롭게 잘 살다가 또 이렇게 고향으로 인도로 죽어가면서도 이렇게 기쁠 수 있는 이, 이 아이처럼 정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오늘 바로 이 고향과 정체성, 나는 정말 하느님 나라로 돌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정체성이 있는지, 그러면 예, 이제 이 책에 실릴 일은 없겠죠. 예, 그렇게 우리들 하느님께 대한 명확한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